때는 1959년 사회주의 진영의 심장부인 소련의 모스크바에서 무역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냉전의 양대 슈퍼파워인 미국과 소련이 뭔가 화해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 박람회 개최에 합의를 한 거였는데요. 냉전이 한창이었기 때문에 전 세계의 이목은 이 모스크바 무역 박람회장으로 쏠렸고요. 미국의 리처드 닉슨 부통령과 소련의 니키타 흐루쇼프 공산당 제1서기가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박람회 하나 열었다고 무슨 평화 분위기가 연출되고 그랬겠어요. 밑으로는 긴장감이 쫙 흘렀는데 이 박람회장에 설치된 부엌 전시장 앞에서 사건이 발생합니다.
부엌 전시장.
예.
표정이 안 좋아 지금.
식기세척기.
분위기 안 좋아.
식기세척기 있어요. 예, 예. 보면서 닉슨이 흐루쇼프에게 한마디 합니다. 우리 미국 가정집엔 이런 것도 있다.
자랑 자랑.
흐루쇼프가 발끈해요. 그런 건 우리도 있다? <laughs> 예. 그러면서 흐루쇼프가 닉슨에게 또 한마디 합니다. 야, 니네 미국은 어? 한 집에서 한 20년밖에 못 산다면서 어? 집을 좀 튼튼하게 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닉슨이 바로 받아쳐요. 야, 요즘에 뭘 그렇게 한 집에서 오래 사냐. 아, 20년 살면 충분하지. 우리는 바로 새 집으로 바꿔.
거의 초딩들이 만나서 이야기하는 대화 수준인데 이거 지금?
지금 대화 내용을 보니까 흐루쇼프가 닉슨한테 한 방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흐루쇼프가 지금 보면 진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애들 표정이에요, 애들 표정.
그러니까 아니, 지금 빈정 상했어.
삐졌어.
흐루쇼프가.
정치 이념에 어떻게 보면 싸움이잖아요.
네.
냉전이. 그럼 좀 무섭고 팽팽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원래 애들 싸움이나 어른 싸움이나 다 비슷한 거예요.
자존심 싸움이 이거죠.
예, 맞아요. 이 자존심 싸움의 와중에 TV 스튜디오에서 닉슨과 흐루쇼프가 다시 마주합니다.
또 저런 얘기 하는 거예요?
예, 보실까요?
미국은 150년 만에 지금 정도로 발전을 이룩했지만은 우리는 혁명을 치른 지 불과 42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7년 정도면 충분히 미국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미국을 앞서는 거죠. 에?
이거 귀엽다고 표현해.
우리가 미국을 추월할 때는 그래도 정이 있으니까 곱게 손 한 번 정도는 흔들어 드리지요.
아니, 애기가 하는 거
뿐만 아니라 원하신다면 서서 따라와 주시길 기다릴 겁니다.
아니, 이게
에이, 그러고도 자본주의가 좋다면은 뭐 말리지 않죠.
인물을 했지 않습니까?
야, 이게 이 부엌 전시장 앞에서 이어졌던 자존심 싸움, 기싸움이 저 스튜디오까지 쭉 이어진 거예요. 예, 그런데 여러분, 이미 이때는 미국이 경제적으로 소련을 월등하게 앞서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흐루쇼프는 몇 년 안에 7년 안에 우리가 미국 따라잡겠다라고 호기롭게 선언을 한 거예요.
따라오네.
네.
야, 근데 약간
따라잡기 전에 따라오라잖아. 따라오면 오기나 해.
<laughs> 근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말을 너무 잘했어.
이거 하면서.
네.
아까 뚱 했었잖아요.
네네.
네.
본인이 말을 너무 잘해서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
네. 기분이 좋아졌네.
깊어요.
네네.
애기 같아.
예.
아, 근데 굉장히 흐루쇼프라는 사람 스타일이 재밌네요. 예?
재밌네.
기개가 있으면서 그쵸?
익살스러워요.
약간 코미디언 같고.
네. 아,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허풍을 약간 떠는 거잖아요. 7년 안에 너네 금방 따라잡아.
근데 영상 속에 이 흐루쇼프를 보면 뭔가 좀 직설적이고 표현이 좀 정제되지 못하다는 그런 느낌 살짝
맞습니다.
네.
들잖아요. 실제로 흐루쇼프가 그런 스타일인데 이런 유명한 말을 또 흐루쇼프가 남겼습니다. 소련의 영향권 안에 있는 서베를린. 이게 섬처럼 있었잖아요, 당시에 서베를린이.
그렇죠.
그래서 이 서베를린을 두고 흐루쇼프가 베를린은 이 서방의 고환이다. <laughs> 고환이다. 라고 표현했어요. 이게 서방 세계가 아파서 소리를 지르게 하고 싶을 때마다 나는 베를린을 꽉 움켜쥘 거다. 흐루쇼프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움켜쥐면 무슨 일이 일어나길래.
아파요. 많이 아파.
아니요. 그 실제 말고.
베를린을 움켜쥐면.
아, 베를린 움켜쥐면요.
서방이 많이 아프대.
아니 근데 아니 이 베를린 서베를린 자체가 이 동독의 사이에 떠 있으니까 이거를 봉쇄를 하면 자유진영에서는 우리 자유진영 사람들이 갇혀 있게 되잖아요.
많이 덥다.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 라고 협상안을 제시하게 만드는 거죠.
흐루쇼프란 인물이 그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이제 자수성가한 사람이고 촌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련된 맛은 없어요. 그런데 그런 투박하고 하지만 날것 그대로의 어떤 제스처가 사실은 소탈하다는 이미지를 주면서 그 당시 소련 시민들에게 상당히 신선하게 다가갔던 얘기죠.
사실 일자 무식에 흙수저의 시골 출신에 아무것도 지원 없이 저 정점까지 올라갔다는 건
네. 네.
그렇죠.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죠.
예, 예. 흐루쇼프가 전국구 인물이 될 수 있었고 그다음에 스탈린의 눈에 확실히 들었던 것은 역시 제2차 세계대전 때 활약입니다. 소련군은 그 정치 지도위원이라고 하는 특수한 직책이 있어서 병사들이 그 싸움터에 나가기 직전에 투쟁의 목적, 너희들이 왜 싸워야 되고 어떤 자세로 임해야지 되는가를 이렇게 알려주는 선동 연설을 하거든요. 이것을 제일 잘했던 인물이 바로 흐루시초프입니다. 그래서 이 흐루시초프가 이런 활약을 하면서 스탈린의 눈에 들었고 그러면서 그 최측근 안에 끼게 됐던 것이죠.